Gemini가 정말 미쳤습니다. 그동안 챗GPT 쓰긴 쓰는데 내가 원하는 결과 안 나오셔서 답답하셨죠? 이제는 챗GPT에서 안 되는 거 여기서는 다 되고 심지어 이 기능들이 모두 무료입니다. 와, GPT 구독 바로 해지해야겠는데? 아직 Gemini는 어색하고 어려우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 오늘 10분 Gemini 속성 과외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Gemini에서 꼭 알아야 되는 기능, 200% 활용법, 프롬프트 작성법까지 모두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다른 곳에서 돈 내고 배우지 마세요. 그리고 영상 댓글에 공식 프롬프트 가이드도 무료로 나눔하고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고요. 제가 오늘 진짜 종결 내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직접 이렇게 하는 걸 보여드리니까 훨씬 더 빨리 이해를 하시더라고요. 먼저 Gemini를 200% 사용하려면 사전 준비가 필요한데요. 딱 30초면 됩니다. 이렇게 구글로 로그인을 하신 다음에 이 설정 및 도움말을 클릭을 하시고 연결된 앱으로 들어갑니다. 연결된 앱으로 들어가셔서 여기 있는 구글 워크스페이스와 유튜브 뮤직을 연결로 바꿔주세요. 이것만 미리 설정해 두시면 앞으로 알려드릴 기능들을 200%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사전 준비는 끝났습니다. 현재 Gemini에는 두 가지 모델이 있는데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빠른 답변이 필요할 때는 플래시, 정확한 판단이 필요하면 프로, 이렇게 두 가지 모델 중에 원하시는 걸 골라서 쓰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게 꿀팁인데 여기 설정에 들어가서 여기 Gemini 요청사항 있죠. 여기 들어가신 다음에 요청사항에 추가를 클릭하십니다. 그러면 Gemini가 어떤 식으로 나한테 답변을 하기 좋은지 원하시면 좋아요. 만약에 저희는 대부분 한국인이니까 이렇게 한국어 단계별로 설명, 결과는 표나 체크리스트 선호, 이렇게 간단하게만 적어두어도 답변이 훨씬 더 똑똑해집니다. 제출을 할게요. 그럼 바로 실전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기능, 바로 유튜브 요약 기능인데요. 이렇게 해외 영상이나 1시간이 넘는 영상을 보면 볼 엄두가 나질 않잖아요. Gemini를 쓰면 클릭 몇 번에 요약이 끝납니다. 제가 GPT를 쓸 때는 이렇게 스크립트를 눌러서 스크립트를 복사한 다음에 GPT한테 정리해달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Gemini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링크를 간단하게 복사해서 Gemini에 붙여놓고 이렇게 말하세요. 핵심 7줄로 요약하고 중요한 장면은 시간 표시까지 달아줘. 마지막에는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체크리스트 5개도 적어줘 라고 하고 엔터를 누릅니다. 만약에 이게 좀 귀찮다 라고 하시면은 그냥 간단하게 이 영상 요약해줘 라고 적어도 알아서 해줍니다. 그러면 영상 길이가 30분이 넘어도 이렇게 핵심만 깔끔하게 나오는 게 보이시죠? 이게 영어 영상도 바로 한국어로 정리해준다는 거거든요. 이제는 외국의 좋은 영상들을 진짜 클릭 몇 번으로 바로바로 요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것 때문에 제가 GPT에서 Gemini로 갈아탈까 정말 고민 많이 했거든요. 바로 웹페이지 읽기 기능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길고 복잡한 문서들은 읽기부터 싫잖아요. 근데 이제는 걱정이 없습니다. 아까처럼 링크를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정리해서 요약해줘 라고 하면 알아서 다 해줍니다. 예를 들어 어제 엔비디아의 CEO인 젠슨황이 한국에 왔다 갔는데 젠슨황이 누구야? 라고 궁금하다면 이렇게 나무 위키에 링크를 복사해서 Gemini에 별다른 얘기를 하지 않고 엔터만 쳐도 이렇게 깔끔하게 표로 정리를 해줍니다. 어저께 젠슨황이 이재용 회장님과 깐부치킨에서 회식을 했다고 들었거든요. 어제 깐부치킨에서 치킨 먹은 것까지 안 해요. 와, 대박이다 진짜. 이것만 잘 써도 평소에 검색하는 시간이 10분의 1로 줄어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캘린더 연결 기능인데요. 저와 같이 구글 캘린더를 쓰는 사람에게는 이게 정말 신세계입니다. 이 구글 캘린더 연동을 하려면 골뱅이를 입력을 하시면 돼요. 골뱅이를 입력하면 이렇게 구글 캘린더가 나오죠. 이거를 클릭하고 다음 주 목요일 4시에 AI 스터디 이 일정을 내 구글 캘린더에 넣어줘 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스터디를 내 구글 캘린더에 추가를 해줍니다. 예전에는 이걸 구글 캘린더를 들어가서 하나씩 입력을 했던 거를 이제는 Gemini에서 자동으로 다 해결이 됩니다. 저처럼 구글 캘린더를 자주 쓰시는 분들을 위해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똑같이 구글 캘린더를 선택한 다음에 이번 주 내 일정을 분석하고 최고의 효율을 내기 위해 잘하고 있는 점과 개선할 점을 객관적으로 알려줘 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잘하고 있는 점, 개선할 점을 실제로 이거를 저는 매주 활용하고 있거든요. 매주 이걸 하면 할수록 생산성이 정말 올라가게 됩니다. 다음은 Gmail 연동입니다. 일이 바쁘면 매번 메일을 확인하기도 정말 쉽지 않죠. Gemini를 쓰면 한 줄이면 됩니다. 동일하게 골뱅이로 Gmail을 선택을 해주고 지난 3일 동안 받은 메일 중 내가 조치해야 하는 것만 골라서 표로 정리해줘. 제목, 마감일, 요청 내용을 한 줄로 요약해줘. 그리고 급한 순서로 정렬해줘 라고 하면 이렇게 단계별로 처리해서 저에게 알려줍니다. 저는 이 기능을 매일 쓰니까 이렇게 메일이 밀리지 않는데요. 만약 여러분이 메일을 자주 쓰시는 직장인 분들이나 프리랜서라면 이렇게 아침에 1분만 확인하고 가도 중요한 일은 절대 놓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단 여기서 요약이나 확인은 할 수 있는데 삭제나 스팸 처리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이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GPT와 다르게 바로 구글과 연동해서 쓸 수 있는 핵심 기능들입니다. 어때요? 정말 편하지 않나요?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단계만 더 들어가 볼게요. 자, 다음으로 이게 정말 대박인데요. Gemini의 딥 리서치 기능입니다. 딥 리서치가 뭐냐면 상세한 보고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구체적으로 필요한 정보들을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줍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AI가 앞으로 대한민국에 미칠 영향, 긍정 요소, 부정적인 요소, 그리고 생존 시나리오까지 분석 보고서를 작성해줘. 중요한 주장 옆에는 출처 링크도 붙여줘 라고 적고 도구에 있는 리서치 기능을 클릭하고 제출하면 끝납니다. 잠깐 기다리시면 보고서를 만들기 전에 이 계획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목은 넣고 제외하고 싶은 항목들은 빼주시면 돼요. 저는 이게 괜찮아서 연구를 바로 시작을 해볼게요. 연구 시작을 누르면 와, 대박이다 진짜. 저 대학생 때는 논문 찾아서 읽고 쓰고 레퍼런스 적는 것만 며칠이 걸렸는데 이제 알아서 다 해주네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걸 바로 구글 덕스나 스프레드시트로 연동을 할 수가 있는데요. 먼저 구글 덕스는 여기 공유 및 내보내기로 해서 구글 Docs로 내보내기를 누르면 이렇게 자동으로 저장이 되고 목차까지 잡아줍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내가 이 정보를 엑셀 시트로 연결을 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표로 정리해줘라고 엔터를 치고 이거를 저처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겁니다. 다음은 잼입니다. 혹시 챗GPT에서 챗봇 기능 아시나요? 예전에는 GPTs라고 했었는데요. 쉽게 말해서 내가 매번 시키는 일을 대신해주는 나만의 비서 같은 기능이거든요. 제가 GPT에서 굉장히 애용하고 있었는데 Gemini에서도 똑같이 이용이 가능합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저는 제가 실제로 쓰는 릴스 기획 프롬프트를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요청사항을 최대한 구체적으로 작성해 주시는 건데요. 한번 써놓으면 계속 쓸 수 있다 보니까 처음에 잘 써놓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나면은 다음부터는 이렇게 주제만 던지면 릴스가 똑딱 나옵니다. 한번 해볼까요? Gemini 200% 활용법으로 릴스 3개 만들어줘.
라고 입력하면 이렇게 릴스를 뚝딱 만들어줍니다. 와, 진짜 예전에는 대본 쓰는데 1시간 넘게 걸렸는데 이제는 1분이면 사람이 쓴 것처럼 만들어주네요. GPT보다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여기 후킹과 body, CTA 그리고 영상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작성을 해줍니다. 어때요? 좀 쓰실만 한가요? 그리고 다음은 캔버스 기능인데요. 캔버스는 이름 그대로 작업판이라고 생각을 하면 편합니다. 이 기능은 특히 저 같은 비개발자들에게는 혁신적이더라고요. 캔버스는 딥 리서치와 동일하게 도구를 클릭하시면 사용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는 앉아서 일을 하다 보니까 스트레칭을 자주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 이렇게 30분마다 2분 스트레칭 알람을 주는 간단한 타이머 앱을 만들어줘. 시작 정지 버튼과 남은 시간 표시를 포함해줘. 그리고 알람 권한이 없도록 작동하게 해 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이렇게 명령어를 입력을 하면 이런 식으로 코드를 자동으로 짜줍니다. 그리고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어플 하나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실제로 작동도 하거든요. 제가 해봤는데 30분 뒤에 2분 스트레칭 타이머를 알림을 줍니다. 코드를 알 필요가 없이 어플 하나를 만들 수가 있고 수정도 Gemini한테 35분으로 수정해줘 라고 하면 이런 식으로 35분으로 알아서 수정을 해줍니다. 너무 편하지 않나요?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게임 같은 것도 만들 수 있는데요. 제가 예전에 개발자 붐이 있을 때 게임 만드는 거, 포트폴리오 만드는 거를 돈 내고 강의를 들었어요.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똥피하기 게임을 만들어줘 라고 하면은, 똥피하기 게임을 아시려나? 이거 예전에 유명했었던 게임인데, 아무튼 이렇게 게임 특징을 알려주면서 똥피하기 게임을 만들어줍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이렇게 게임을 플레이하시면 돼요. 이 기능을 정말 잘 활용하면 수익화까지 가능할 것 같은데요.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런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무료로 어디까지 되나요? 무료 버전이랑 유료 버전이랑 어떤 차이가 있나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유료 버전은 Gemini 2.5 프로를 쓰는 횟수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러분이라면 지금 설명한 대부분 기능도 다 무료로 가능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무료로 먼저 사용을 해보시고 Gemini가 챗GPT보다 나에게 맞다라고 한다면 그때 돈을 내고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Gemini는 챗GPT와 다르게 다중으로 정보를 체크해서 사용자 질문에 대한 최적화 답변을 주는 게 아니고 같은 과정을 여러 번 거쳐서 정확한 정보를 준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즉 GPT보다는 더 뾰족한 답변을 줄 수 있지만 창의성은 떨어지는 거예요. 두 가지를 동시에 써보시고 한도 제한에 걸렸다라고 한다면 그때 유료로 결제를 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한 줄의 프롬프트라도 써 나간다면 남들보다 조금씩 앞서 나가게 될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처럼 지금 당장 자주 보는 유튜브 링크 하나를 요약해서 읽어보세요. 그게 여러분의 첫 발걸음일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AI 공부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AI 시대에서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